LENOVO 보급형 노트북 삼 종 추천. 레노버 이천이십사 아이디어패드 슬림 삼일오 아이에이유 칠은 인텔 십이 세대 코어 아이쓰리 일이일오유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효율적인 성능을 자랑하는 노트북입니다. 약 십오 점 육 인치의 에프에이치디 아이피에스 화면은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무게는 일 점 육삼 킬로그램로 휴대성에도 신경 썼습니다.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와 최대 십육 기가바이트 램 옵션으로 저장 공간과 성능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어 사무용이나 간단한 멀티미디어 작업에 적합합니다. 또한 다양한 포트를 지원해 연결성도 우수합니다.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이 제품은 간단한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에 적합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레노버 이천이십사 V 십오 G four 에이비피는 라이젠 오 오오공공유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삼십구 점 육 센티미터의 화면은 작업 시 편안한 시각적 경험을 제공합니다. 무게는 일 점 육오 킬로그램으로 가벼워 휴대성도 뛰어나죠. 특히 피디 충전 기능이 추가되어 외부에서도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과 팔 기가바이트의 램은 기본적인 사무용 작업이나 동영상 감상에 충분한 성능을 발휘합니다. 윈도우 설치 시 최신 버전 유에스비가 필요하다는 점은 참고하셔야 할 부분입니다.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해 실용적인 선택으로 추천할 만합니다. LENOVO 노트북 X 십삼 인투는 인텔 십일 세대 아이파이브 일일삼오 지칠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램을 탑재하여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아이피에스 풀 에이치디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전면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어 화상회의나 온라인 수업에 적합합니다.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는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하며 윈도우 일레븐 프로가 기본 설치되어 있어 최신 소프트웨어 환경에서 원활한 작업이 가능합니다. 디자인은 세련된 블랙 색상으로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 또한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